알려드리면 이렇게 회원가입을 하고요. 어, 여러분이 저희 유비아이 네트워크에다가 여러분 놀고 있는 에스엔에스 계정이 있을 거예요. 에스엔에스 계정 안 쓰는 분 여기 아마, 아마 삼분의 일은 안 쓰실 수밖에 없는 연배이실 것 같은데, 어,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네이버 블로그라든지 트위터라든지 인스타그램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주 안 쓰시죠, 그죠? 쇼핑몰 정도는 하셔도. 그 저희는 뭐냐면 그런 유휴, 그러니까 쓰지 않는 본인들의 에스엔에스 계정을 저희 유비아이 네트워크에 등록을 하라는 얘기예요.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그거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이메일이나 핸드폰만 있으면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면 어, 저희 광고주들이 어, 유비아이 네트워크에 광고를 올려요. 네. 광고를 올려서 광고가 심의가 끝난 거 여기 다 올라옵니다. 이게. 이렇게 올라오면 우리 회원들이 이 광고를 보고요. 이렇게. 어, 이거 뭐 어떤 내용이지? 이렇게 보고 뭐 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뭐 공유하기란 버튼이 있죠. 네. 저 공유하기란 버튼을 누르는 일만 하면 되는 거죠. 저게 뭐냐면 명령을 내리는 거예요. 에이아이한테. 나 이거를 내 에스엔에스로 넣어줘 라고 명령을 주는 거예요. 평소에 이거 누가 했어요? 본인이 해야죠. 아, 저분 상 드려야 되겠는데 너무 잘하시네. 평소에 여러분 본인이 본인 에스엔에스 올리지 않나요? 사진도 올리고 글도 올리지 않나요? 그죠? 그 일종의 그걸 만약에 업으로 한다 그러면 그거 얼마나 괴롭겠어요. 근데 여러분 명령만 내리면 공유하기가 자동으로 진행이 된다. 그럼 한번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이제 여러분이 이런 거예요. 여러분 완전히 지금 잠자고 있는 에스엔에스. 여러분 에스엔에스는 없거나 계정 자체가 없거나 여러분은 에스엔에스 업체 입장에서 보면 여러분은 아무 의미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그 사람들. 페이스북에 저커버그 입장에서는 내 에스엔에스에 <laughs> 글도 안 올리고 계정도 안 만들고 뭐 몇 년이 지나도 사진 한 장 안 올리는 여러분은 저커버그 입장에서는 만나도 악수도 안 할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부터는 다르죠. 오, 이 사람들이 하루에 페이스북에다가 나이가 칠십 먹은 분이 글을 열 개, 이십 개를 올리는 거야, 지금. 우리 신 회장님처럼. 뭔 얘기인지 지금 감이 잘 안 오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니까 잠깐만 계셔보세요.
자, 제가 어떤 거를 해볼까요? 자, 연결 하나 해볼까요? 아, 이미 하고 있네요. 이걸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아, 지금 저희가, 저희가 여기 피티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다른 회원이 지금 바이럴 명령을 내렸어요. 이해 가시나요? 지금 제가 안 쓰고 있잖아요. 에이아이가 계속 쓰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이 작동을 에이아이가 지금 알아서 해주고 있는 거예요. 글을. 예? 그러니까 블로그에 글을 올리는 거잖아요. 지금 해보고 비밀번호 틀린 지가 다 확인하고. 그죠? 이렇게 바꿔가면서. 그러니까 이 블로그, 블로깅 하는 그 자체를 이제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글도 여러 가지 패턴으로 원하는 대로 바꿔가면서 똑같은 글도 다양한 글로 써줄 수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지금 이 동작은 사람이 하는 게 아니고 저희가 만든 에이아이 봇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앞으로 이거 바이럴을 때문에 이렇게 먹고 사는 사람들은 좀 어떻게 다른 쪽으로 아이디어를 내야 되겠죠. 그죠? 이렇게 자동으로 블로깅 하는 것들이 돌아간다면 여러분 이 부분은 이해가 되시나요? 어떤 일인지? 자, 그럼 이 정도로 설명드리고요. 갑자기 자동화가 나오니까 어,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자동화돼서 수십 건, 수백 건, 수천 건이 하루에 바이럴이 앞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예. 근데 그런 글들, 글 쓰거나, 그 다음에 아까 생성형 에이아이를 얘기했지만, 이미지를 앞으로는 자동으로 계속 생성하는 시대가 돼버리고요. 지금도 어느 정도는 가능하지만, 그 다음에 짧은 영상, 긴 영상, 심지어 애니메이션, 까지 에이아이가 어느 정도 만들어줄 수 있는 완성도가 이제 조금은 차이가 있지만 계속 그 진, 진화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컨텐츠 영역들은 저희 앞으로 이 바이럴 플랫폼을 타고 계속해서 어, 봇 형태로 해가지고 저희 유비아이 네트워크에 이렇게 플러그인 되는 식으로 해서 계속 추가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그, 그, 그 각각의 봇이 이제 가치를 만들어내는 거죠. 어, 자, 그러면 지금 유비아이 이 광고만 하나 보더라도 뭐가 다르냐면, 자, 우리가 지금 맨 처음에 얘기한 게 극소수의 플랫폼 기업들이 어, 엄청난 그 부를 장악하고 있잖아요. 자, 네이버가 이 키워드 광고, 이 돈 먹는 하와입니다. 해보시면 알지만 하나에 천 원씩, 뭐 비싼 거는 만 원씩 합니다. 근데 이거 광고비 떨어지면 그냥 떨어지는 거죠. 휘발성 광고입니다. 근데 우리 유비아이 회원들이 하는 광고는 다르죠. 어, 여러분 에스엔에스 계정에 다 콘텐츠가 항상 상존하는 거죠. 지우지만 않는다면. 그래서 저희는 이게 떼광고라고 합니다. 무리를 지어서 저희가 일괄적으로 하는 광고이기 때문에 앞으로 회원이 만 명, 십만 명이 되면 우리 유비아이 네트워크의 광고를 어, 무시할 수가 없다. 절대로. 어, 지금도 광고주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있지만 그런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세 번, 그 내용이 중요한 거는 휘발성 광고들은 대부분 광고비를 집행할 때만 노출이 되죠. 근데 이 에스엔에스 광고는 컨텐츠 베이스 광고이기 때문에 여러분 에스엔에스에 항상 존재한다는 거죠. 그리고 구글에 검색이 되고. 그래서 이 체류형 광고 또는 점유율이 높아지는 광고이기 때문에 앞으로 유비아이 네트워크가 진행하는 광고 방식은 광고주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광고주가 좋아하는 방식은 이렇게 저비용이라든지 고효율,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자체는 저희 유비아이 네트워크는 지금은 한국만 하고 있죠. 어, 그런데 저희가 연구나 작업을 해서 이거를 전 세계로 가지고 나갈 거예요. 어, 이따가 저희가 이제 글로벌한 그 파트너들도 이제 모집하고 있지만, 어, 저희 플랫폼 자체는 그냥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미국에서도 전혀 지금도 문제가 없는 그런 플랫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애시당초 유비아이 네트워크를 하게 된 이유는 Universal Basic Income, 기초소득을 만드는 이유 때문에 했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러면 아, 저희가 기초소득을 줄 때 제일 어려운 점이 뭐, 뭘까요?
저희 입장에서 뭐냐면 보통의 회사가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원가 부담이 너무 큰 거죠. 원가를 제하고 뭐가 남아야 돌려줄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원가가 많이 들면 적자가 나잖아요. 그럼 내가 어떻게 돌려주냐 이거야, 기초소득으로. 회원들한테 줄 방법이 없죠. 그런데 유비아이의 모든 활동은 기본적으로 에이아이가 하잖아요. 일을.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그 에이아이 엔진을 만드는 작업은 사람이 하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저희가 백만 건의 바이럴을 한다고 했을 때 사람이 안 되면 어마어마한 비용이 들겠죠. 그죠? 그렇지만 에이아이가 하는 거는 저희가 서버나 네트워크만 연-, 그 비용 들어가면 할 수 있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거기서 떨어뜨린 원가 경쟁력으로 만들어진 가치를 여기 유비제트하고 유에스디티 암호화폐로 저희가 보상을 해드릴 거예요. 저희는 직접 그냥 유저들 계정으로 바로 쏴서 드리는 게 저희 생각이에요. 예, 지금 그 다음에 나올 우리 트레이딩도 마찬가지지만, 그래서 그렇게 되고요. 광고, 현재는 그렇습니다. 현재는 광고 본반이 있기 때문에 아, 광고주가 저희가 이거 피딩 한 번 하면 삼천 원을 줍니다. 근데 그 중에 일부는 저희가 플랫폼에서 쓰고, 어, 최소한 저희 입장에서는 이십, 삼십 퍼센트, 많이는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그 컨텐츠를 공유한 회원들한테 유비제트나 유에스디티로 저희는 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것이 기초소득이 된다라고 보는 거고요. 어, 앞으로 저희가 광고 영업하시는 분들을, 어, 모집할 거예요. 그 모집하면 그분들은 광고주를 만약에 모시게 되면 저희가 오십 퍼센트 이상씩 커미션을 줄 수가 있습니다. 예, 여러분이 백만 원짜리 광고를 또 따오면 오십만 원 주는데 저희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 오십 퍼센트가 또 뭐가 됩니까? 기초소득이 되겠죠. 여러분 에스엔에스 광고 시장이 어마어마한 거는 여러분이, 에, 잘 아실 거예요. 자, 그러면 저희가 현재 유비제트 하나가 영 점 영일삼 달러로 세팅이 돼 있어요. 근데 대충 계산해 보면 여러분 여기서 매일 저희가 이제 피드백으로 해서 드랍해가지고 여러분 이제 모으고 계신데 한 삼만 원 정도 봐야 되겠죠. 월. 어, 근데 저희가 이거를 삼십만 원, 그 다음에 백 배로 해서 삼백만 원이 저희가 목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월 삼백만 원을 저희 유비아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저희가 지금 목표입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사실은 이 봇 트레이딩 쪽도 오늘 이제 소개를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저희 생각은, 어, 한 만 명 정도 됐을 때 회원이, 아, 저희가 유비제트 토큰을 팬케이크스왑에, 아, 상장을 시킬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어, 그리고 그 이후에는 뭐, 어, 거래소에 이제 상장을 해야 되겠죠. 아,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부터 계속 매일매일, 어, 모으시는 그 유비제트 토큰이 어느 순간에는 어느 정도 규모가 되는 종잣돈이 되겠죠. 예, 저희는 그걸 이제 좀 그 기대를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제가, 저도 이제 블록체인 투데이 쪽하고도 뭐 여러 가지 일을 하지만 토큰을 많이 사가지고 돈을 버는 경우를 제가 별로 본 적이 없어요. 뭐, 뭐, 저기 비트코인 맨 처음에 사신 분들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 있습니다. 저기, 우리 저 정, 우리 저 형님은 돈 좀 많이 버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극소수입니다. 극소수. 토큰을 사서 돈 번 경우는 저는 거의 못 봤어요. 근데 뭔지 모르지만 주는 걸 받았는데 돈이 되는 경우는 가끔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절대 토큰 사지 마시라고. 유비제트 토큰은 사지 마시라고. 팔지도 않지만 저희는 아이씨오를 한 톨도 안 했어요. 할 계획도 없고요. 어, 뭐 그걸 뭐 할, 하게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 공유하기 해서 열심히 하시면 매일매일 지갑으로 딱딱 들어가는데 그걸 뭐 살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어, 여러분 아시겠지만 대부분의 코인은 누가 발행합니까? 미국, 좀 미국 애들이 발행하잖아요. 예. 대부분의 코인은 여러분 탑 텐에 들어가 있는 대부분의 코인은 다 미국 실리콘밸리나 미국 금융계에서 다 발행하는 겁니다. 저희는 그거를 열심히 만 원, 십만 원, 오천만 원에 사주고 있죠. 어, 그 저는 그게 굉장히 불만인 거예요. 어, 왜 우리는 제대로 된 코인 하나 없냐, 이 나라에는. 그죠? 근데, 어, 혹시 압니까? 우리 유비제트가 그게 될지? 어, 저는 된다고 봅니다. 저희가 실력이 뭐 그렇게 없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유비제트 코인을 저희가, 어, 같이 살리는 거예요. 생태계를 같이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비제트 코인은, 어, 하루에 진짜 나가는 양이 많지가 않아요. 예, 여러분한테 공개하기는 어렵지만 정말 그 짠물입니다. 짠물. 어, 그래서, 어, 저희가 그 인플레이션을 굉장히 타이트하게 그, 어, 관리하고 있고요. 그래서 제가 드리는 말씀은, 아, 유비아이 네트워크 활동하시면서 그냥 모으세요. 몇 개가 되든 간에. 아, 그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이 단계는 뭐냐면, 제가 이제 저 우리 팀들하고 고민이, 야, 근데 언제, 언제 삼백만 원 만드냐. 매달 삼백만 원이 보통 돈이 아닌데. 계속 이걸 고민한 거예요. 아, 고민을 하다 보니까 구세주가 나타났어요. 구세주가. 네, 이제 구세주가 여기 지금 다음번에 강의하실 우리 권 사장님이 아, 그 중에 하나인데, 저희가 아까 우리 그 장 교수가 액티브 인컴이 아니고 패시브 인컴을 얘기했는데, 이 차는 뭐냐면 결국은 우리가 종잣돈을 마련하잖아요. 예, 종잣돈을 마련했으면 그거를 불리는 뭔가 작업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부자들이 그렇게, 여기 부자도 계시지만 부자들이 다 그렇게 부자 되지 않나요? 처음에 어렵게 어렵게 돈을 모아서 아파트를 한 채 사거나 또 두 채 사거나 건물을 사거나, 그죠? 어, 그렇게 그렇게 해가지고 나름의 어떤 큰 부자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의도 가서 증권가에 가서 또 여러 가지 그 피비 센터에서 또 돈 투자도 해서 결국 이제 부자가 계속 부자가 되는 그런 건데, 저희가 종잣돈을 유비제트하고 유에스디티로 만들어서 그 종잣돈을 봇 트레이딩에다 넣겠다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봇 트레이딩이 어, 우리 그 다음번 우리 저 단타로 사장님 말씀하겠지만 지금 현물 베이스로 한 삼에서 칠 퍼센트 고정 수익을 낼 수 있다. 아, 그러면 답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거예요. 이런 툴들이 있다면 저희가 부자가 되는 길이 그렇게 그 황당한 얘기는 아니라는 거죠. 아. 자, 그러면 여러분이 진짜 투자도 안 하고 유비아이 네트워크 활동을 정말 의욕적으로 해서 유비제트를 모으고 유에스디티를 어느 정도 모았는데 그거를 다시 단타로라는 봇 트레이딩에 집어넣었더니 그것이 또 삼에서 칠 퍼센트씩 매달 벌어주는 시나리오다. 그러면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뭐만 필요한가요? 시간만 가면 된다. 이게. 예, 뭐 부자 가로채면 되겠어요. 그죠? 자, 그런 시나리오고요. 자, 결론입니다. 아, 유비아이 네트워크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할 거냐면 저희는 기초소득을 늘리는 작업을 계속 하는 거예요. 어, 일 차 타겟은 삼만 원이었는데 삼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아마 삼백만 원 정도 되면 상을 좀 받을지 않을까요? 예. 근데 삼백만 원이 됐다. 그럼 우리가 또 이제 그 저변을 더 넓히고, 그죠? 어, 뭐 아프리카에는 또 가난한 사람 더 많잖아요. 남미에도 많고. 그 다음에 그 삼백만 원이 평균이 됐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한 달에 삼억 버는 사람도 있을 거라고 보는 거예요. 우리 커뮤니티에. 그죠? 예. 어차피 이렇게 어느 정도 피라미드 형식이 되니까. 자, 그런 상황을 만드는 게 저희가 이제 하는 일이고요. 그 기본적인 거는 뭐냐면 봇입니다. 봇. 예. 특히 에이아이 기술을 이용한 봇을 계속 저희가 개발할 거예요. 그 지금 개발한 거는 이제 에스엔에스 공유하는 봇 하나하고, 방, 제를, 저, 제 뒤에 바로 소개할 이 봇 트레이딩 하는 일종의, 이 봇 트레이딩도 일종의 그, 그 뭐랄까, 지능형 봇이거든요. 요 두 가지인데, 앞으로 이런 봇들을 사실은 앞으로 봇 개발하는 섹터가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래서 그거를 계속 개발해서 저희 유비아이 네트워크 생태계에다 계속 붙이는 거죠. 예. 그런 이제 취지고요. 어, 여러분 저기 저 페라리 같은 승용차를 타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죠? 예. 예. 그래서, 어, 여러분 같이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부자는, 어, 이 액티브 수익보다는 패시브 수익이 많습니다. 정말 부자는, 아, 뭐 조금, 조금 그렇게 얘기하면 좀 그 존경하는 말이 안 되지만 놀고 먹, 놀고 먹는 게 많죠. 근데 이제 좋게 얘기하면 굉장히 창의적으로 일하고 시간을 굉장히 여유 있게 쓰고 정말로 더 가치 있는 일에다가 자기 시간과 노력과, 그죠? 그런 거를 투여할 수 있다면 그 사람은 진짜 부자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렇게 되려면 사실 nine to five로 출퇴근해가면서 직장에 얽매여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예, 한계가 있어요. 그거는 사실은 이제 일상적으로 우리가 하는 거죠. 그죠? 예, 뭐 공무원도 있고 은행원도 있잖아요. 그거는 하되 그거 말고 자나 깨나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나를 위해서 일을 해주는 뭐가 있어야 돼요? 봇이 있어야 된다, 이게. 근데 그게 지금 우리한테 왔어요. 예, 멀리 있는 게 아니고. 그래서 그게 있다면 여러분은 있잖아요. 일상적인 생활을 하면서 아, 추가적으로 기초소득을 저는 만들 수 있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유비아이 참여는 그냥 그 무료입니다. 회원 가입하시면 되고요. 아, 어렵지 않아요. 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컴맹님 신회장님도 하셨기 때문에. 예. 자, 그리고 저희가 오늘 여러분한테 아이디어를 구하는 거예요. 제 입장에서는. 제가 그 칠 대 광역시에 지부를 좀 만들고 싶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도와줄 수 있, 있으면 아, 이분 좀 할 수 있을 것 같다면 좀 추천을 해주세요. 저한테. 그리고 시도 지역도 마찬가지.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뭐 줌으로 하고 온라인 시대지만 실제 일을 해보면 피지컬한 이런 조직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추천을 해주시고 제 전화번호로. 그 다음에 저희가 일, 아, 미국하고 캄보디아, 호주 몇 개 국가에서 이제 조금씩 회원이 들어오고 있는데 아직 뭐 한국 사람이죠. 근데 이제 해외에서 저희 플랫폼을 저희가 이제 영문으로 해서 만들어 드릴 테니까 사업을 하시겠다 그런 적임자가 있으면 좀 추천을 해주세요. 이제 저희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뭐 토큰을 배정해 준다든지, 그 다음에 광고가 로컬에서 다 일어나기 때문에 광고 수당을 저희가 다 그쪽으로 내려주면 돼요. 그러니까 사업이 안 되는 게 아니라고 저는 보거든요. 어, 왜냐하면 플랫폼을 우리가 다 제공하기 때문에 사실 그쪽에서 할 거는 영업밖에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 좀 앞으로 좀 우리 회원분들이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요. 어, 이 정도로 말씀드리고, 어, 우리 다음 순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초소득을 만들기 위해서 현재 있는 에스엔에스 바이럴 봇 다음에 아, 봇 트레이딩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그런 방법론에 대해서 우리 단타로 사장님이 소개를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잠시 한 오 분만 쉬었다 가시죠. 네. 네.